이 사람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가 한번 꺾였다라는 말이 있지. 이제 인조반정이 일어나면서 이제 죽이기 시작하는 게 스타트 되는 거지. 지금의 우리의 정치 역사가 그렇다는 거야. 망한다. 아, 이게 똑같잖아, 역사가. 이게 국민들은 죽겠다고 하는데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 어머니를 폐하고 동생을 죽였다. 폐모살제를 했다는 거로 인조반정을 일으켜서 얘가 척결당한 거지. 얘가. 이 사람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가 한번 꺾였다라는 말이 있지. 역사가들한테 이제 조선시대로 돌아가서 뭘 역사를 되돌리고 싶냐면 인조반정을 일으키지 않게 하겠다. 그게 좀 많아. 얘가 이제 인조반정을 하면서 여러 가지 안 좋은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고, 광해군이 이제 개혁군주였으니까 지금 보면은 광해군 하면은 대동법이라는 거하고 그다음에 중립외교를 한 요거를 재평가를 받고 있잖아. 그지? 대동법이 뭐야? 쌀로 모든 세금을 내게 했지. 통합하고 중립외교를 이제 청나라하고 명나라 사이에 이제 잘 해서 청나라가 이제 침공을 하니까 명나라가 야, 너 임진왜란 때 도와주니까 도와줘. 그런데 이제 사사사사 해가지고 이제 피하게 한 거지. 서인 입장에서는 폐모살제도 했지, 이게 중립외교를 했거든. 청나라는 왜 오랑캐고 명나라는 어버이의 나라인데 어떻게 어버이의 나라한테 네가 중립적으로 할 수 있냐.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중국이냐 미국이냐를 가지고 이게 이제 싸우는 거랑 똑같은 상황인 거지, 얘가. 그래서 이제 서인이 중립외교도 해서 너가 어버이의 나라를 등한시하고 폐모살제를 해서 인조반정을 일으킨 거야. 서인이 여기서 정권을 잡는 거지. 이게 이 스토리야. 그래서 이제 서인 동인 갈라졌다가 뭐 여기서 지지고 볶고 하고 또 북인 갔다 석인 갔다 이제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또 이제 북인이 있으면 남인이 있을 거 아니니. 여기 이제 남인하고 한판 붙어. 그럼 서인하고 이제 남인은 왜 붙었냐면 또 여기서 또 복잡해. 그래서 이제 이 송시열이 우리나라 이 서인의 그 대빵이야. 그리고 중국의 주자라고 그래서 주자학, 성리학을 만든 놈이 대빵이잖아. 얘는 이제 조선의 송자라고 불려.
송자.
아, 송자인데 이제 남인하고 계속 싸움이 일어나는 사건이 이제 여기에 펼쳐져. 예송 논쟁이 이렇게 펼쳐져. 그러면서 얘네들이 서인하고 남인하고 두 번 예송논쟁 1차, 2차를 붙거든. 이게 뭐 별것도 아니야. 왜 싸웠냐면은 이 족보가 꼬여서 싸운 사건이야. 이게 이 선조의 이제 엄마가 죽었는데 그 상을 1년을 하냐 3년을 하냐 가지고 싸워 둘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 이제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얘네들이 여기까지는 토론이라는 걸 했나 봐. 야, 그 좀 너무하지 않았냐? 그래서 협상하고 또 아무리 정권을 잡았다 해도 뭐 보통은 한 6대 4에서 7대 3 정도의 비율은 유지했대.
어,
그러니까 서인이 7을 먹었으면 이 정도는 뭐 이제 좀 해서 의견도 받고 이제 했다가 이제 인조반정이 일어나면서 이제 죽이기 시작하는 게 스타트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가 정권을 잡으면 아씨 이러면서 다 전멸. 2차는 남인이 이겼거든. 또 남인이 이기면 서인 다 몰살. 그러면서 정권을 한 번씩 주고받는 그런 계기가 생기는 거지, 이게. 그러다 이제 남인이 몰살 당하면서 이제 서인이 노론하고 서론으로 또 분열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이제 노론이 아마 최고 승자야. 그래서 이게 서인이 대빵이야, 항상. 약간 보면 이제 서인이 약간 보수에 가까워. 이제 약간 진보에 가까워. 그러니까 이제 이 역사를 보면은 협상을 하다가 죽이기 시작하는 거지, 서로. 지금의 우리의 정치 역사가 그렇다는 거야. 이게 서로 잘 협상하고 손잡고 하다가 어느 시대인가 지금 둘이 싸우잖아. 근데 서로 죽이자는 거잖아, 지금 상태가 이게. 이 사태를 보면은 그럼 끝이 어떻게 되냐는 거야, 지금. 봐봐, 이게 일본한테 침탈당하고 정신 차려야 되는데 개 싸우고 쓸데없는 거 가지고 예송은 뭐 네가 1년 상을 하냐, 지금 뭐 누가 몇 년 죽네, 네가 죽네, 네가 법으로 몇 년 잘못됐네, 예송논쟁 하다가 또 지들끼리 싸우다 당이 갈라지잖아. 뭐 예를 뭐 이준석 기어나가고 뭐, 또 갈라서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결국 우리나라는 망한다. 아, 이게 똑같잖아, 역사가. 이게 쓸데없는 얘기야. 이게 과거를 봤을 때 상을 1년 하냐, 6개월 하냐, 3년 하냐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근데 후사에 우리나라가 지금 망해가고 있잖아. 지금 물가가 엄청나고 다 죽겠다고 하는데, 어? 지들은 무슨 씨발 네가 몇 년 살 거냐, 너를 뭐, 아니, 난 잘 모르지만 뭐 계엄 잘못한 거지만 대통령 무슨 체포까지 할 일이야? 난 그건 좀 반대인 것 같아. 똑같아. 그러다가 구한말로 가가지고 죽는 거 아니야? 똑같아. 역사는 반복되는 거야. 이거 똑같아, 똑같아, 지금. 내가 보기엔 이래지. 우리나라 이게 끝이, 그러니까 결국은 역사적으로 똑같아. 지금 국민들은 죽겠다고 하는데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 지금도 봐봐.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얘기했잖아. 뭐 우리 이게 종북 좌파가 있고 뭐 그런 거, 이거 똑같은 얘기야. 뭐 청나라면 어떻고 명나라면 어때? 잘 먹고 잘 살면 되자는 사람이 얘 주장하냐. 근데 뭐 지금 종북 좌파가 있네, 뭐 중국이랑 뭐 똑같잖아. 이게 우리 반도의 슬픈 역사야. 이거. 작고 힘없고 누구한테 기대해야 되고 그 역사의 반복이 계속 똑같은 사건 똑같이 되는 건데 왜 이런 반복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 그러네, 너희들도 잘 봐야 돼.